안녕하세요. 저는 어제 김해에서 저는 회사 동료분들이랑 저녁 같이 먹고 스크린 야구도 하고 그다음에 또 커피 한 잔까지 풀코스로 얻어먹고 회사 선배 집에서 하룻밤 자고 지금 아침 일찍 일어나서 대구로 왔습니다. 대구 와서도 전에 회사 경북지점 사람들 만나서 또 점심까지 얻어먹고 지금은 대구스타디움 월드컵 경기장에 와 있습니다. 아, 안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나 보네요. 여기 뭐 주변에 계신 분한테 물어봐도 모른다고 하시고 저 안쪽에는 사람이 안 보이는 거 보니까 들어갈 수가 없나 봐요. 오늘 저녁에는 학교 후배 만나가지고 저녁 식사 같이 할 거고, 너무 어저께 잘 씻긴 했는데 목욕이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찜질방에서 잘 예정입니다. 아, 근데 지금 멘붕이네. 또 갈 데가 없네요. 아, 여기 없는 줄 알았는데 찾았어요. 월드컵과 대구FC. 경기장 안에 같이 있는 게 아니라 옆에 그 웨딩홀 건물에 오니까 이렇게 홍보관이 따로 있네요. 없을 리가 없지. 2002년 월드컵. 와, 제가 이날 이탈리아 경기 있을 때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거리 응원을 했었었는데 그때 제가 중학교 2학년이었거든요. 아, 그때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요, 진짜. 2002년이면 16년 전인데 와, 진짜 이거는 잊혀지지가 않아요. 월드컵은, 한일 월드컵은. 아, 월드컵 4위. 여기 지하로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 아, 되게 규모가 크네요. 여기 지금 아무도 없어요. 나의 100m 기록은? 이거 해봤는데 15초? 15.16 나네요. 친구의 추천을 받아가지고 대구에 김광석 길에 왔어요. 여기 뭐 주변에 되게 카페 같은 거 많고 사람은 역시 별로 없어요. 김광석 노래도 나오고 여기는 처음 와보는데 뭐 대구에 오면 반드시 와야 될 명소라고 하더라고요. 카페가 너무 많아. 막 떡집 이런 것도 많고 약간 복고 스타일이에요. 복고 스타일. 여기는 막 벽화 같은 것들이 많이 그려져 있네. 그림이.
친구가 여기 권하면서 큰 기대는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저야 뭐 처음 와보니까 좋기는 한데 무조건 와봐야 된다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뭐 사람마다 다르긴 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제가 느끼는 바는 그렇습니다. 공사도 많이 하고 있고 주말이 아니라서 사람도 별로 없어서 그런지 좀 어수선한 느낌? 이렇게 중간중간에 매장 같은 것들이 좀 많아요. 샵들이 많고 오면서 검색 같은 것들을 많이 안 했어요. 일부러. 너무 사람들 많이 가는 데만 가게 될 것 같아서 그런 거는 조금 지양하려고 하고 있어서 그냥 제가 가다가 카페 같은 것들도 그렇고 밥도 그렇고 마음에 드는 곳으로 그냥 필 닿는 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여기 메인 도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분위기 자체도 좋고 여기 김광석 씨 노래도 많이 나오고 사람도 여기가 제일 많네요. 역시. 이제 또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오빠 야, 나 왜 이렇게 커 보이냐? 네가 네 옆에 있으니까. 야, 봐봐. 안녕. 여기가 대구의 제일 유명한 막창집?
유명한 건 아니고.
제일 유명한 막창집이랍니다.
제일 유명한 건 아니고.
엄청 크다. 와. 이게 다 막창이야? 이게 대구막창이네요. 대구막창.
아, 맞아. 대구 막창이야.
대구에는 처음처럼이 없다는 걸 오늘 알았어요.
부끄러워, 정말. 이게 막창을 먹는 두 가지 방식이 있어.
어떻게?
하나는 얘를 동그랗게 자르는 거고, 동그랗게 자르는 거고, 이렇게 자르는 거고, 이렇게.
어? 막창을? 그렇지, 그렇지. 하나는 그럼 넓게 펴서?
어.
근데 맛은 똑같잖아.
아, 그래도 식감이 다르잖아. 이 서울 촌놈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 또.
아, 식감이 달라? 서로 서울 촌놈이네요. 자기도 서울 사람이면서. 아, 먹어보겠습니다. 아, 소스가 맛있네. 소스가 맛있네.
이게 이거랑 이거랑 조화가 확실히 다르다.